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선생님하고 어떤 내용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그렇죠. 작도에 대해서 공부했었습니다. 첫 번째, 길이가 같은 선분을 작도하는 방법, 그 다음에 같은 각을 작도하는 방법, 세 번째는 뭐였어요? 주어진 선과 평행인 선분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작도를 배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배운 내용을 토대로 이제 도형을 작도해 보도록 할 겁니다. 도형 중에서도 음, 삼각형에 대해서 할 건데요. 음, 삼각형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음, 면을 가지고 있는 도형 중에서 가장, 가장 작은 단위, 가장 작은 단위는 삼각형이, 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사각형은 더 작은 도형으로 쪼개집니까? 그렇죠. 삼각형으로 분해가 됩니다. 그렇죠. 오각형은 삼각형으로 분해가 되고 사각형으로 분해가 되지만 다시 사각형이 삼각형으로 분해가 돼요. 같은 방법으로 아무리 많은 다각형이라 하더라도 삼각형으로 분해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삼각형은 더 이상 더 작은 단위로 분해가 될 수 없죠. 그래서 우리가 어, 삼각형은 약간 도형 중에서 가장, 가장 다, 작은 단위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서 삼각형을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을 작도하면은 반대로 다른 도형들도 작도해 나갈 수가 있겠죠. 반대로 생각하면. 네, 그러면 삼각형, 우리 어떤 삼각형에 대해서 쭉 배웠었죠? 음. 여러분 가장 많이 배웠던 거, 얘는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 다음에 세 변이 같은 정삼각형에 대해서 배웠었죠? 그 다음에 이런 걸 뭐라고 그랬을까요? 그쵸? 얘는 예각 삼각형, 그렇죠? 얘는 직각 삼각형, 그 다음에 하나 더, 음, 둔각 삼각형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삼각형에 대해서 우리가 작도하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삼각형에 대해서 간단한 용어들을 배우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삼각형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잘 그렸죠? 네. 여기를 A, 각 여기를 B, 여기를 각 C라고 합시다. 꼭지, 꼭지점을 이렇게 놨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 변의 변을 소문자로 A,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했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는 이 삼각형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우리 우리 각 같은 걸 표시할 때 우리 각은 각 A, 뭐 각 B, 각 C 이렇게 배웠죠. 각을 본따서 만들었잖아요. 그럼 삼각형도 삼각형 모양을 본따서 세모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겠어요. 삼각형 A, B, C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같은 얘기로 삼각형 B, C, A, 삼각형 C, A, B라고 해도 되겠죠? 순서대로 이어지도록 써주면 되겠어요. 얘가 우리 삼각형을 뜻하는 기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용어들이 조금 있습니다. 음, 각, 각 A와 어, 각 A를, 각 A를 변, 변 비씨의, 변 비씨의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는 음, 어려운 건 아니에요. 대각이라 불러. 대각. 삼, 변 A의 반대편에 있는 거. 이 길이가 되겠죠. 마주보고 있는 거, 마주보고 있는 거. 대각. 대각이라고 합니다. 대각. 반대로, 반대로 여러분. 변 비씨를, 변 비씨를 각 A의 뭐라 부르겠어요? 대변이라고 합니다. 대변, 대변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어렵지 않죠? 마주보고 있는 거를 우리 대각, 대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선생님 하나 문제를 내보면 우리 각 C의 대변은 뭘까요? 대변은 그쵸? 변 A, B가 되겠죠? 뭐 답을 이렇게 선분 A, B라 써도 되겠지만요. 그 다음에 어, 예를 들어서 선분, 선분 변 에이씨의 대각은 에이씨의 대각은 각 B가 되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대각, 대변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 다음 또 이제 삼각형을 그리는데 삼각형을 그리는데 한 가지 조건이 하나 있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삼각형 있습니다. 삼각형.
음, 삼각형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고, 다시 실패했다. 짠, 짠. 아이고, 어, 잘 안 그러시나요, 여러분? 이거 지우고 짠. 대충 봅시다, 여러분. 대충 보세요. 음, 산으로 가는데 음. 여기가 A, B, C라고 하겠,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면은 봐봐요. 어, 이 밑변, 아이고, 이 밑변, 이 밑변을 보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우리 한번 두 번째 거 얘를 한번, 아, 세 번째 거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 그냥 얘랑 얘랑 길이가 어떻게 돼요? 길이가 예를 들어서 여기 길이를 여기를 선생님 A 다시라고 할게요. 보면은 이 변 비씨하고 우리 여기 위에 있는 거 누가 당연히 이 보라색이 더 크죠? 길이가 더 길죠? 왜냐면, 왜냐면 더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더 길겠죠? 변 비에이랑 얘는 당연히 큽니다. 그쵸? 크죠? 당연히 위는 더 크죠? 그래서 삼각형이 되는 순간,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순간, 순간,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순간 이 두 변, 삼각형이 이루어진 순간 이 두 변의 길이는, 나머지 이 두 변의 길이는 밑에 변보다 무조건 길게 돼 있어요. 얘네들도, 얘네들도 합하면 이 아랫변보다 더 깁니다. 변 비씨보다 훨씬 더 길어요. 그쵸? 삼각형이 된 순간. 그래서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거는 뭐 어떤 얘기냐면, 삼각형이 있을 때 각 변을 선생님이 A, B, C라고 할게요. 그러면 길이를 A, B, C라고 했으니까 어, 어떤 것들, 어떤 것들이든 간에 두 변의 길이는 나머지 한 변보다 길게 되어 있어요. 세 변의 길이 중에서 가장 긴 거를, 긴 거를, 긴 거를 선택한다 하더라도 선택한다 하더라도 나머지 두 변의 길이보다 작게끔 되어 있어요. 어떤 변을 선택하더라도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무조건 작게 되어 있어요. 이게 삼각형의 기본 성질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하나가 엄청 길어요. 어떤 변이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길어. 그런데 나머지 두 변은 짧아. 짠, 짧아. 아무리 연결하려고 하더라도 삼각형이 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변이 나머지 두 변이 어떤 한 변과 길이가 같아. 어떤 한 변과 길이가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 얘는 그냥 직선만 되는 거겠죠. 직선. 밑에처럼 비씨가 되는 것처럼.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같아. 그러면 전체 변의 길이와 같- 합한 게 같다 버리면 삼각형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삼각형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세 변이 이루어져 있는데, 삼각형은 세 변과 세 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두 변의 합은 무조건 다른 변보다 무조건 길어야 돼요. 아무리 그 다른 변이 아무리 길다고 하더라도 두- 나머지 두 변의 합은 가장 긴 변보다 길어야지만 삼각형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알겠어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한 가지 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가 있는 얘네들은 삼각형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선생님이 긴 거를 한 삼 센티미터를 밑에다 놨어요. 하지만 일 센티미터짜리하고 이 센티미터를 더해서 아무리 삼각형 모양으로 조금 올려, 올리는 순간, 꼭지점 만들고 올려버리는 순간 얘는 삼각형이 되지 않겠죠. 뚫려버리겠죠. 앞, 앞, 앞 모양이 뚫려버린단 말이에요. 뚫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 된다는 거. 두 번째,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이, 이 경우는 어때요? 어떤 나머지 두 변의 합은, 두 변의 합은 나머지 변보다 크기 때문에 얘는 삼각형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가 있다고 해볼게요. 가장 긴 거를 선생님이 바닥에 놨습니다. 십이 센티미터를 바닥에 놨어요. 그런데 얘네들을 눕혀도, 눕힌다고 하더라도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눕힌다고 하더라도 일 센티미터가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는 삼각형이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삼각형은 세 변 중에서 나, 나머지, 나머지 두 변의 합이 어떤 변보다 길 때만 삼각형이 이루어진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삼각형 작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를 한번 같이 볼게요.
변의 길이와 세 각의 크기를 모두 알 필요는 없습니다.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 작도할 수 있는데 함께 작도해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길이가 각각 에이비씨인 세 선분을 세 변으로 하는 삼각형을 작도해 보겠습니다. 직선 L을 긋고 그 위에 길이가 A인 선분 비씨를 그립니다. 이제 점 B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C인 원을 그립니다. 그리고 점 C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B인 원을 그려 앞서 그린 원과의 교점을 A라고 합니다. 두 점 A와 B, 두 점 A와 C를 각각 이어서 만든 삼각형 에이비씨가 작도하고자 하는 삼각형입니다.
네, 여러분, 삼각형은 어, 삼각형은 어, 세 변. 삼각형은 세 변. 세 변, 어, 세, 세 변과, 그래서 삼각변 에이비, 변 비씨, 변 씨에이, 그리고 각 A, 각 B, 각 C로 이루어져 있죠. 하지만 이 모든 경우를 다 알고 있을 때만 삼각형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 다 알지 뭐 일부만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삼각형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봤던 거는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우리는 만들 수가 있어요. 그 경우를 같이 알아봤더니 컴퍼스를 이용해서 우리는 선분의 길이를 옮기는 걸 배웠습니다. 작도하는 걸 배웠죠. 그래서 세 변을, 세 변을, 세 변을 길이를 따와서 그리는 거였어요. 방금 본 것처럼 우리 한번 지오지브라를 이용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음, 먼저 선생님이 삼 번을 좀 체크를 할게요. 네. 그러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변을 아래로 가, 가게 한번 그려볼까요? 음, 이번에 좀 짧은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짧은 거. 그러면 우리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어요? 점 하나를 그립니다. 점 하나를 그리, 그리도록 할게요. 점 하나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컴퍼스를 이용해서 컴퍼스를 이용해서 길이를 잽니다. 그쵸? 길이를 C와 D의 길이를 쟀어요. 얘를 여기다 옮기, 옮깁니다. 옮겼죠?
그 다음에 선분 하나 그릴게요. 선생님이 선분을 직선 하나 그려도 되니까요. 직선 하나 그립니다. 짠. 그리고 이렇게 그려볼까요? 이렇게 쫙 그렸습니다. 교점을 표시를 해서 여기를 그릴게요. 그러면 선분 씨디와 같아지는 거 어디야? 지아이랑 선분의 길이가, 선분의 길이가 같아졌죠. 그쵸? 그러면 이대로 놓고 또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A, 에이비를, 선분 에이비를 우리가 작도를 할게요. 길이를 가져오기 위해서 컴파스를 이용해서 길이를 잽니다. A와 B를 쟀어요. 얘를 어디다 그릴까요? 우리가 원하는 여기 한 점에다 그려야 되겠죠? B에다 옮겼습니다. B에다 이렇게 옮겼죠. 그 다음 이에프랑 똑같은 길이를 또 재겠습니다. 이에프랑 쟀습니다. 얘를 어디다? I에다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만나는 교점을 우리가 찾아봐야 되겠죠? 만나는 교점은 어디였어요? 두 원이 만나는 교점 여기가 되겠죠. 짠. 그래서 이어주도록 할게요. 만난 선분을 다 이어줍니다. J랑 G, 또 J랑 I. 그래서 우리는 이 세 변을 가지고 있는 삼각형을 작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 교과서 문제 일 번을 한번, 한번 여러분 책에다가 한번 직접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